읽은 책도 읽고.
아니 요새는 하도 인터넷이 많이 발달해가지고
음. 인터넷으로 책 읽으면 되잖아.
책도 읽어주던데?
읽어주지. 밀리라는 앱도 있어.
밀리가 뭐야?
밀리 책 읽을 수 있는 어플. 여러 책이 모여있는 어플. 결제만 하면은 한 달 동안 책을 거기 있는 책들을 다 읽을 수 있지. 근데 없는 책들도 있긴 해. 지금 쓰고 있어. 나 밀리를.
아, 거기서 책을 읽는 거야?
응, 거기서 책을 읽어. 거기 오디오북도 읽어서 읽어줘. 근데 에이아이야. 그래서 오늘은 이랬다.
아니 그 에이아이가 뜻이 그 번역한다는 뜻이냐?
인공지능.
인공지능인데 나 두 가지 사례가 있거든.
인공지능 뜻이 스스로 사고한다.
아 이번에 그 할머니 집 보일러가 고장났잖아.
음,
근데 그 에이에스를 신청하려고 했는데
음,
그 원래 보통 신청하려면 인터넷으로 해가지고 그 접수를 하거나 통화를 하잖아.
아,
근데 그 뭐야 그 인- 인터넷으로 접수를 하는데 그게 에이아이래.
음, 음,
그 사람이 아니야. 매뉴얼을 이제 입력시켜가지고 그 해당 이제 모델명이 있을 거냐 고장나 그걸 다 입력시키면은 수리 날짜랑 이런 거를 했는데 그 주소를 내가 구두로 이렇게 입력하래.
어, 어, 음,
근데 했는데 그걸 잘 못 받아들여가지고 주소가 엉뚱하게 됐어.
음,
그래가지고 여섯 시간을 기다려가지고 했는데 어, 그 에이아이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음, 음,
그 얼마 전에 그 그리고 내가 그 파리 사는 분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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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페이스북에서 그 치, 친구 신청해가지고 만났거든.
그분이 한국말을 할 줄 알아?
아, 서울에서 사, 서울에서 살았대.
음,
한국말을 할 줄 알겠지. 근데 거기는 또 어느 시스템이 다를 거 아니야.
음, 아,
예를 들면 핸드폰 자판이 다를 거 아니야.
음.
한국 그걸 쓰진 않을 거 아니야. 근데 아빠 궁금한 게 있는데 그게 자동적으로 번역돼가지고 이쪽으로 전송되냐? 페이스북에서? 아니 말투가 이상해.
음, 그런 거 없어.
말투가 이상해. 꼭 번역한 것처럼 있잖아. 예를 들면 나랑 친하면 너는 잘 지내니 이렇게 해야 되는데 당신은 오늘 하루 멋진 하루가 되십시오 이런 식으로 나온다니까?
그 사람이 번역기에 돌렸나 보지.
아, 거기 자체적으로 아 그냥 있는 그대로 오는 거야?
페이스북 자체에는 그게 없어. 응.
아, 그러면 예를 들면은 아빠도 한번 보낸 적이 있거든. 프랑스어로 안녕하세요가 봉주르잖아.
음.
그나 안녕하세요 프랑스어 이렇게 해가지고 검색해서 네이버에 해가지고 보냈다. 근데 답, 답변이 없던데. 아니 그렇다고.
아빠가 생각해봐. 잘 대화하고 있었어. 근데 그 사람이 갑자기 안녕이라고 보냈어. 무슨 답장을 하겠어?
어, 그러네.
어쩌라는 거지? 라고 생각할 거 아니야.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걔가 중간에 갑자기 안녕? 해서 그럼 뭐 어쩌라는 거지 싶겠지. 뭐 대화 흐름이 이랬으면 달랐겠지.
어?
대화 흐름이 만약에 그 사람이 쓸 줄 아는 프랑스어가 있냐 이런 식으로 아빠가 물었을 때 뭐 봉주르 이렇게 나왔으면은 아 그렇구나 했겠지. 대화 중간에 갑자기 봉주르 하는데 황당하잖아.
아니
갑자기 인사하는데 대화 중간에.
그런가?
음. 대화 중간에 갑자기 인사를 왜 하지?
아니
뭐라고 답장하지? 그냥 무시해야겠다 한 건 거지.
그, 그 아니 근데 원래 성향이 답장 잘 안 해.
음. 어, 번역하기가 어려우니까. 그건 성향이 아니고 아빠가 뭐라고 보냈는지도 번역하고 자기도 번역해서 보내야 되니까 귀찮은 거야.
그런가?
응. 아빠가 뭐 연락할 때 보내는 말이 오죽 많아?
그치, 쓸데없는 얘기 많이 하지.
음. 아, 귀찮은 거야. 막 번역해보니까 뭐 쓸데있는 내용도 아니고 번역하기 귀찮은가 봐. 그래서 그런 거지. 공평성을 위해 아빠는 프랑스어로 보내.
아니 프랑스어나 말이야 뽕으로 하는데 뭐. 하기가 진짜 할 말이 없었겠다.
음.
생각해보니까 이 말이 타당성이 있다.
음. 아빠는 한국말로 보낼 거 아니야. 아빠 말도 번역해야 돼. 그 번역한 거 본 다음에 자기 답장도 번역해가지고 보내줘야 돼.
아, 그, 그 사람이 번역기, 그 사람이 프랑스어로 써가지고 번역기 돌려서 보내는구나.
음. 얼마나 귀찮아.
예를, 왜, 왜냐면은 우리가 번역을 한다는 게 그 번역하는 사람의 그 완벽하게 번역을 할 수 없잖아, 그 상황을.
음. 그래.
아, 그러니까 번역하는 사람들도 위대한 사람들이야. 어떻게 보면 문학 작품 같은 거.
당연히 위대하지.
응.
그게 맥락상에 그거를 하는데 안 매워.
매우니까. 안 매워?
하지만 난 계란이 좋아.
간을 밥을 더 추가해가지고 맛이 떨어질 건데.
안 떨어지는데?
그래?
아까 것보다 이게 훨씬 나은데?
야, 근데
아까 걸로 했으면 나 그냥 안 먹고 들어갔어.
너 너가 지켜 보고 있어가지고 아빠가 이걸 사실 불닭볶음면을 시도해 보려고 했거든.
응.
여기다 조금 조금 넣으려고 넣어보려고 그랬거든.
응. 응.
내가 한번 해봐. 조금만 여기다 해가지고 아빠 여기 구멍 뚫어놨어. 여기 여기 조금만 뿌려볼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요 구멍 그거 그건 맵지.
쪼잔하게 나오냐? 웃기네.
그렇게 먹으면
다 섞어 먹어야지.
이 구멍 뚫어놨으니까 이거 이거 항상 닦아야 된다.
어.
묻으면. 내가 마라탕을 왜 싫어하냐면 그거 있잖아.
음.
기름이 닦아지지도 안 하고.
마라기름.
어. 그래가지고 그 만약에 그 포장 용기 오면은 걔는 안 닦고 그냥 버려버리잖아. 씨. 닦아야 쓰는데.
음.
어때? 이게 여러 가지 활용도 있어.
맛있어.
아니 그 예를 들면 이따가 저녁 때 떡볶이를 할 건데 요거 살짝 넣어보려고.
음. 어.
그러면 엽기 떡볶이 되는 거 아니야?
음, 아니지. 엽기 떡볶이에 왜 불닭이 들어간다고 생각해? 안 들어가.
아닌가?
말했잖아, 전에. 안 들어간다고. 내가 엽기 떡볶이 레시피를 보내줘?
보내봐.
네.
아, 밥 먹고 있다가 천천히.
얇은 김치.
아, 이 베이컨 그 이삭 토스트 한번 시도해 보려고 샀는데 오늘 아침에 다 먹어.
음.
아, 옛날에 현장에서 일할 때는 베이컨 업장용 있어. 일 킬로그램짜리 요만해.
음.
김 크기 있잖아. 냉동 돼가지고 보내줘. 아빠 눈이 노안 <laughs> 노안이 돼가지고 잘 안 보여.
음.
돋보기 끼고 봐야 돼. 어제 이 국이 입에 안 맞아? 소고기 묵국인데 뜨거? 제사나 이제 명절 상 차릴 때 그, 그 국을 한디 전라도에서는 맥국이라고 그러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
음.
안 나오는데.
이게 이게 원래 구멍을 뚫는 게 아니야.
응.
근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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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가운데 부분을 이게 지금 약하니까 이 가운데를 힘을 쫙 줘가지고.
아, 난 쥐어짜는 거 안 좋아하는데. 쥐어짜는 그걸 싫어하는데 되게. 근데 이거 왜 안 뗐어?
아, 나도 덜어. 그거 뭐 여기 여기만 막으면 되지. 아, 옷에 묻어. 여기 닦아야 된다 항상. 여기 좀 다 묻히고 다녀. 나 지금 묻히고 다니는 게 제일 싫어.
왜 묻히고 댕겨 이거 떼자고.
아니, 떼지 마. 그냥 요거 우리 주둥이만 있으면 되지.
알았어.
구, 구멍만 소스만 나오면 되지.
이거 주먹구구식이야.
어우, 손에 좀 묻었나 보다. 그 닭 있잖아.
응.
닭 양념 냄새 확 올라오는데? 어, 코 만졌는데 큰일 났다, 씨.
어?
코 만졌는데 막 매울라 그래.